감자를 수확하기 3주 전에 궁금해서 한번 뽑아봤더니 이제 이 정도 든 거야. 근데 이제 3주가 됐으니까 지금부터 감자 관리를 잘 해줘야 되거든.
음흠. 아, 수확 3주 전에?
이유가 있어, 이유가. 그대로 놔두잖아. 그럼 감자가 더 이상 안 굵어져. 이게 크기 시작하잖아.
어,
그러면 주먹보다 더 커진단 말이야.
엄청 커지지, 여기서.
3주 만에 엄청 커지는 거야.
어,
그래서 지금부터 수확 3주 전부터는 이제 해야 될 일이 있으니까 딱 한 가지야.
어,
되게 쉬워.
뭐.
되게 쉽다고. 물을 잘 주면 돼, 물을.
그래, 물만 잘 주면 되네.
<laughs> 물만 잘 주면 되니까. 그러면 위에서 이렇게 겉에만 물을 주면, 응? 물을 주면 물이 잘 안 들어가. 구멍을 뚫어놨잖아, 이렇게.
어, 다 뚫어놨잖아.
그래서 이 안으로 물이 잘 들어갈 수 있도록.
어, 거기다가 그냥 주면 돼?
하고,
뿌려주지 않고?
위에다가 이제 뿌려주면 그 구멍으로 이제 다 들어가겠지.
아,
그래서 물을 엄청 흠뻑 줘야 된다.
마지막 감자 수확 3주 전에?